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엔더맨에 빙의해서 엔더진주 1000개를 각자 던지고 그 수많은 목적지 중에 이 4명 중에 2명만 만나면 돼. 단 한 번이라도 우리끼리 만날 수 있을지 실험을 해볼 겁니다.
오.
운명의 짝대기 같은 느낌이네.
사랑의 짝대기지 뭘 운명의 짝대기야. <laughs>
아!
<laughs>
자, 아무튼 엔더진주 준비됐나?
준비됐다!
네.
네.
자, 그러려면은 일단 가장 먼저 엔더진주를 멀리 퍼뜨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싯돌과 부시를 이용해서 이 TNT를 터뜨릴 거예요.
어, 그래?
응.
근데 가기 전에 일로 와봐. 이거 하나씩 들고 있어.
뭔데?
이게 시간을 멈추는 시계거든. 이거 가지고 있으면 시간이 안 멈출 거야. 봐봐.
아.
움직여볼래?
어, 움직여줘, 움직여줘!
오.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되네. 와라님도 추가해줄게.
어. 어 움직여, 움직인다.
이렇게 내가 선정한 사람들만 움직일 수 있구나.
<laughs>
오, 이거 좋다.
오, 신기한데, 이거?
우와.
자, 그러면은 시간을 잠깐 풀고 TNT를 터뜨려야 되거든.
어.
네.
기다려. 터지기 직전에 멈춰야 된다. 하나, 둘, 셋!
둘,
잘못 눌렀어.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아, 이거 타이밍 맞추는 것도 힘드네.
아
가자고!
둘, 셋!
지금! 그렇지, 지금이지!
됐다, 됐다, 됐다! 어, 지금이야!
오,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잠깐 떨어져봐.
네.
알았어.
호잇!
어.
엔더 진주를 던지는 거야.
아.
오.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냥 여기 돌아다니면서 이 TNT 옆에다가 엔더 진주 막 뿌려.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주렁주렁.
야, 근데 진짜 많다. 4명이서 하니까.
와.
멀리서 보면 좀 징그러울 것 같은데?
위에서 봤을 때 아예 뭐 아래쪽에 있는 나무가 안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아. 야, 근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그니까, 된 것 같은데?
자, 다들 게임 뭐 하시고 일렬로 서봐. 우리 만날 수 있나 한번 보자.
그래.
오케이.
일렬로 서자.
간다. 준비하시고. 오!
우와!
아!
우와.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오, 다리야. 오, 이게 뭐냐?
아우.
아, 나 왜 이렇게 팔다리가 시꺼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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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빈님 얼굴 왜 그래?
우와!
왜?
어 어.
오, 뭐야, 다 왜 이렇게 생겼어?
니는
나도?
너네는
거울을 봐, 거울을! 우리가 다 엔더맨이 돼버렸잖아!
우와이.
자, 좋아. 결국 만나긴 만났는데 저 세상에서 만났네.
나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
어.
아니야, 아이님은 원래대로보다 지금이 더 예쁜 것 같아.
어, 나 이뻐?
아니?
이쁘다며!
원래보다
구라지, 그걸 믿냐?
이씨, 왜 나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엔더맨이 돼버린 거잖아.
그치?
그러면 야, 텔레포트 된다!
어 어디 갔어?
오? 이거 봐!
뭐야?
헐,
어?
오!
근데 아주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한 것 같아.
나도.
뭐지?
뭐지?
텔레포트 할 때마다 체력이 달아.
어?
아.
아, 원래 엔더맨은 안다는 거 아니었어?
블럭에 끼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야, 하늘에서 갑자기 빛이 나!
오!
오, 저게 뭐야?
엔더맨이 돼서 엔더시티에 와버린 너희들은 들어라. 단 한 명의 엔더맨만이 모든 엔더 진주를 얻어 숨겨진 엔더의 눈을 떴고 탈출하리라. 뭐라고!
응.
하늘에서 신탁이 내려왔어.
그럼 우리 중에 한 명만 살아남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먼저 살아갈래. 내가 살아갈게. 어때?
그게 무슨 소리야! 아까부터 내가 가고 싶다 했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들어봐. 둘이 싸우지 말고 둘이 여기 지금 주변을 둘러봐봐.
뭐? 어?
어?
성 같은 이쁜 곳에 있잖아.
응.
어.
둘이 여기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나는 갈게.
뭐?
뭐라는 거야 이게?
아, 진짜 여기 살만하지 않을까? 이게 되게 이쁘잖아. 나무도 있고.
그래, 로빈님, 그러면은 세터님을 여기다 버려두고 우리끼리 싸워서 살아남자.
아니, 그럴 수 없다. 이 최약체 두 명이랑 탈출을 했다가는 <laughs> 내 운명이 위험해진다고?
어?
마치 차라리 나랑 동맹을 해가지고, 응?
그리고
동맹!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내가 동맹을 하겠냐? 나 혼자 탈출해주겠다.
나도 나 혼자 탈출하겠다.
나도, 나도.
나 혼자 동맹하겠다. 나랑.
자, 이제 남은 건 피 터지는 싸움이겠군요. 우리는 공평하게 각자 다른 곳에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자, 준비됐나?
준비됐지롱.
좋았어. 자, 시작하자고. 엔더 땅! 이 월드 곳곳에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어요. 상자랑 함께요. 여기 있는 아이템을 털어가지고 엔더 왕이 되면 되는 겁니다.
엔더왕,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벌써 얻었어! 럭키 엔더 진주!
아, 왜 이렇게 빨라 여기? 여기 시작점인데 왜 아무것도 없어?
<laughs> 누가 스타팅 포인트에서 시작하냐?
아, 그래도 여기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았단 말이야.
진짜로?
오오오오오, 야, 고기도 있고 나무도 있고 별거 다 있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
어.
이거 뭐 쓸만한 게 하나도 없냐?
나는 상자도 못 봤어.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이거 화로밖에 없고.
아.
나는 불사 토템도 있지롱.
불사 토템?
우와.
아니, 깻모로 꺼내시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아, 무슨
아, 이거
이거
소리예요?
헉? 이게 다.
상자에서 정당하게 얻었습니다.
야, 나 겉날개도 얻었다!
우와.
스톰 펄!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야, 능력 쩐다, 이거!
와, 뭐야 이거. 지금 하늘 이렇게 된 거 로빈님이 그런 거야?
뭐야?
와, 세터님 칼 들고 다니는 거 개멋진데? 아!
지금부터 잡아도 되는 건가? 싸워도 되는 거야?
아니, 지금 초반무적인데 저 스켈레톤 말 미쳤다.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스켈레톤 마을 저기.
얘들아 미안하다. 아무래도 내가 똥을 뿌린 것 같다.
나 멋진 거 입었지. 칼도 봐요. 이거 봐. 어?
와라님 나랑 도박 한번 할래?
어? 도박?
어.
어떤 도박이지? 도박은 못 참지.
이거를 서로에게 던져보는 거야.
이건데? 아.
내가 먼저 던질게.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몰라. 일단 숨어. 어?
어? 어?
뭐야, 아무 일 없어?
어, 나 세트님 보인다.
다행이다.
안녕.
됐어. 이렇게 무서운 엔더 진주였구나. 다시는 안 써야지.
아. 아. 뭐라고?
어.
잠깐만, 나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리 계약은 끝났어. 우리 거래는 끝났어.
아, 뭐야?
됐어.
아, 이런.
됐다. 아침으로 다시 돌렸어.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아아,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빨리 찾아야 돼.
헉, 뭐야 이건 또? 재밌는 거 찾는데?
뭔데?
호이.
오! 아니 좋은 거 나오잖아! 그건 뭐야?
고마워.
손에 들고 있는 거?
크리퍼 펄.
당하기 전에 내가 먼저 쓴다! <laughs> 받아라 세턴!
도망쳐!
오, 야.
아, 살려주세요.
갑자기 좀비 아포칼립스 시작해버렸네?
와!
아!
좀비
<laughs>
좀비 짱 많아.
너무, 너무 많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정면에 스켈레톤 있는데. 아!
집 밖에 나가기가 싫은데 창밖 풍경이.
와! 야, 나 죽어! 이야! 아, 이거 경험치잖아!
<laughs> 예!
아!
예.
와, 대박!
<laughs> 야, 쟤 왜 터져 죽었냐?
<laughs>
<laughs>
야, 보람이 초반 무적이라며!
어디 갔어?
아, 초반 무적이긴 해. 다시 돌아와가지고 다시 리스폰하면 돼. 세터님, 여기야!
와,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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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타임이요, 타임이요. 나 뭐 없나? 나 뭐 없나?
세터님!
나 뭐 없나? 플라이 펄! 그렇지. 오, 플라이 펄 한 번 더.
아,
플라이 펄 살려주세요.
나
한 번 더 쓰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플라이 펄. 아, 뜨거워. 플라이 펄.
용암의 모든 게 녹아내린다!
아, 사방이 용암이야.
야, 집 하나가 그냥 용암으로 가득 찼어!
밖으로 나가면 또 몬스터들 있잖아.
그 용암이 괜히 생긴 게 아니었구나.
으아, 야, 문 밖에도 이거 용암인데?
아니, 마을이 용암 바다야 그냥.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디로 가?
세터님 어떻게 도망칠래?
쫙.
와! 뭐야, 어떻게 다 부수고 다녀?
뭐야? 나 어디까지 날아가? 오잉?
어디, 아, 쟤는 왜 저기 있어? 다들 지금 열심히 진주 찾아다니는 거지?
응, 그럼?
아, 아니야, 안돼, 안돼!
<laughs>
아, 토끼 뭐야, 안돼! 내 진주!
진짜 화났어, 와라님. <laughs>
아, 나 용암이 너무 많아서 아이스 에이지 하는 곳을 찾았단 말이야. 내가 또 좋은 걸 하나 주었거든요. 아직 안 써봤거든?
그래.
로빈님한테만 한번 써봐.
그러면은 얘네한테 써봐라!
잠깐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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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너도 싸워! 싸워! 도망가는데? 잠깐만, 얘네 필요가 없어.
어디 한번 도망가봐라!
오!
으아!
<laughs>
<laughs> 어떡하지? 어디로 가지?
이게 무슨 좀비
어디로 가도
미키.
아포칼립스요?
아! 미키야! 미키야!
도망쳐봐라! 자, 도망갈 수 있는지 볼까?
아유,
<laughs>
로빈이 잘못했어! 살려줘!
잘못했으면 어떡할 건데?
내가 맛있는 사과 줄게.
그래!
어.
괜찮아, 이거 이제 다 썼어.
아! <laughs> 잠깐만. 미끼! 미끼!
오, 미끼 잘 버리는데!
미끼! 오, 도망쳐, 도망쳐. 근데 앞에도 있네.
잘 도망가는데.
야!
블랙홀!
블랙홀?
아, 까비.
아하하! 못 맞췄지? 맞추고 싶지? 못 맞췄지?
맞췄지?
아, 살려줘!
맞췄지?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와라님 죽었으니까 킬 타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대엔더 신탁배 엔더맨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빈 엔더맨이 이기도록 하겠다!
아이 엔더맨 이기고 꼭 사람이 되겠다. 세터님 여기까지 오면 더 안 될 텐데.
어? 어?
아!
어?
어, 뭐야, 벌써 죽었어?
<laughs>
뭐야, 뭐해 죽은 거야?
나는 무적이다!
왜 무적인데?
무기랑 갑옷을 풀세트로 맞췄더니 사람을 한 번에 죽. 아! 아, 살려줘!
<laughs> 이러면 어떻게 될까?
어딨어? 활 맞으면 다 가는 거야 이거.
활 맞으면 가는 거야?
활 맞으면 다 가는 거야 이거. 화살 맞으면.
어딨냐, 세턴?
어딨냐 로빈.
근데 와라님도 아직 살아있잖아.
어? 그러게?
야, 나는 그냥 좀비왕 할 테니까 <laughs> 와라님이랑 싸우고 와.
<laughs> 오케이.
나는 이 던전에, 좀비 던전의 보스다.
네가 와라! 난 갈 수가 없다.
오, 오, 로빈님 그거 괜찮겠어?
이거 근데 뭐냐? 아무것도 없네? 능력이 없는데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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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능력이 없는데 이거?
<laughs> 호이?
Ice Age.
내려와라 로빈.
Ice Age.
생각 좀 해보겠다.
와.
Ice Age.
아, 저기 있구나.
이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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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다.
와라님 어디 갈라고?
아! 왜 이렇게 세?
우와! 아니, 세터님 너무 세잖아!
어림도 없지. 자, 다음.
잠깐만 기다려줘.
어딨니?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지. 이 중에 하나는 세터님이 맞겠지.
우와!
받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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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방이 번개. 오, 좀비도 너무 많아 이거. 우와, 와, 이건 또 무슨 펄이야?
살려줘.
오, 세턴, 나는 너랑 비겁하게 싸울 거야.
어디야? 어딨어? 빨리 모습을 드러내라, 로빈!
이것도 피해보시지.
치사하다. 아, 뜨거워.
남은 거 없나? 아, 나 남은 거 없는데? 진짜 운빨에 맡긴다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몹이 너무 많아.
어, 저기 있네.
몹이 너무 많아.
야, 받아라!
와, 앞이 안 보여. 잠깐만.
받아라! 오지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앞이 안 보여.
오지마! 오지마!
어딨어, 로빈? 보이지도 않아. 이펙트가 너무 많아.
<laughs> 죽어라!
이게 뭐야?
오지마! 제발 오지마!
이름표가 보인다.
도망가.
로빈 다 받았어.
어? 어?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나도 가능성이 있는데?
일로 오세요.
세턴, 가만두지 않겠다.
아이, 뭐가 이렇게 많아, 이씨.
준비 완료!
뭔데, 뭔데, 뭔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빠세 빠세 빠세!
오, 뭐야? 일로 와, 로빈.
아, 뿌숑 뿌숑 뿌숑. 아! 자, 아우, 정신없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이, 친구가 많아, 이거.
차차차차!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다. <laughs>
<laughs> 나도 지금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몰라! 일단 싸워!
아, 그렇지, 긁다 보면 죽겠지.
긁다 보면 죽이겠지!
우리는 눈에 안 보이게 싸우는 속도를 가졌지.
<laughs> 나 이거 무협지에서 본 것 같아, 이거. 아이!
아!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유일한 엔더신이 된 엔더맨은 세턴 엔더맨입니다.
부럽다.
나도 집에 가고 싶다.
야, 근데 저 장비가 진짜 사기템이었네.
저거 뚫을 수가 없더라고.
와, 엄청나.
피가 안 달더라고, 이게.
야, 나 거의 다 잡을 뻔했는데 아깝다.
풀피였어.
아, 피가 안 달았어?
피가 안 달아.
와.
와.
가시 효과가 20 들어있어. 절대 안 죽어.
와. 아, 그러면은 오늘을 이기신 세터님은 혼자 이 엔더 세계에서 벗어나서 원래 세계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내 마음이 좀 약해질라다가 가고 싶어지네? 갈게요.
어?
자, 안 갈라 그랬는데 가야겠다.
그렇지, 내가 먼저 갈게.
나도, 나도!
어? 어? 아이님 남아.
와!
아이님은 못 가. 못 가.
나한테만 그래!
못 가.
아!
어어어어어, 나 칼 들었어.
와라님, 우린 살았어!
나 칼 들었어.
야호!
돌아가. 어?
어? 어?
어?
<laughs> 못 갔대요! 못 갔대요! 잠깐만. 그럼 이 월드엔 세터님이랑 나만. 아, 싫어!
자기야.
싫어!
자기야.
그렇게 엔더맨 한 쌍은 엔더시티에서 대대손손 자손을 불리며 살아갔다고 한다. 이것도 보실래요?